무엇보다도 부활절에 드렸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자, 부활은 기독교의 아주 핵심 가치입니다. 중요한 가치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부활에 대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루살렘 동쪽 뒤편 4km 지점에 베다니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이 베다니는 굉장히 중요한 장소입니다. 왜냐하면 나사로를 살리신 동네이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묵으셨던 곳이며 부활하여 승천하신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다니라는 지명의 이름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하나는 가난한 자들의 집, 괴로운 자들의 집, 이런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푸른 과일의 집, 무화과 나무의 집, 이런 뜻이 두 가지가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무화과의 집산지이면서 가난한 이들이 주로 살았던 곳이 바로 베다니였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 도시 외곽에 밀려난 가난하고 병든 이들이 주로 살았던 서민 동네가 바로 베다니였습니다. 거기서 예수님은 가장 역사상 중요한 기적을 베푸시죠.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이었습니다. 죽은 지 며칠 만에 살아났죠? 나흘 만에 살아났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수를 통해 부활을 보시기 바랍니다. 도시 외곽의 슬럼과 같은 이 베다니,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잔치 소리보다는 곡하는 소리가 많은 동네였습니다. 그런 곳에 예수님이 자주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통해 자신의 고통을 치유받았겠지요. 그러던 중에 자신의 친구이자 제자인 나사로가 병에 걸려 죽었다는 것을, 죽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굉장히 위중했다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고 아들의 영광을 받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죽을 병이 아니라는 예수님의 말에 사람들은 믿었겠죠. 그러나 다시 그들이 베다니로 갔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었죠?
나사로가 죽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사를 치르고 있었죠. 아니, 죽을 병이 아니라고 하는데 죽은 나사로, 예수님의 말씀이 틀렸던 것일까요? 그런 사이에 예수님은 이틀 더 유하시고 복음사역을 하시다가 베다니 나사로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어떤 상황이었겠습니까? 괴로움과 아픔과 눈물과 슬픔이 가득한 그런 곳이었을 겁니다. 죽은 나사로를 장사 지내고 무덤 속에 이미 넣어두었습니다. 나사로와 가장 가까운 사람인 예수님이 그의 제자들과 같이 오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더 곡소리가 울려 퍼졌겠죠. 막 울면서 절망과 슬픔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땅도 어떤 이들에게는 절망과 슬픔이 가득 찬 곳입니다. 또 행복보다는 괴로움이 지속되는 곳입니다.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세상이기 때문에 더 그렇습니다. 아픔들이 지배하는 세상이고 사망이 지배하는 세상이죠. 오늘도 이 순간에 우리는 이렇게 예배드리고 주님의 부활을 경축하지만 어떤 이들은 고통 속에서 신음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세월호 3주기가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오늘 예수님의 부활보다는 슬픔과 애통으로 가득 차서 오늘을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왜 이런 세상이 되었지요? 성경은 말합니다. 인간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났기 때문이다. 인간은 하나님과 영원히 교제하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잘못된 선택은 결국 하나님과의 분리로 나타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결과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고 그 여파로 슬픔과 아픔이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거죠. 그것은 우리도 예외 없지요. 만약에 부활이 없었다면 말입니다. 고통과 상심 속에 있는 마르다와 마리아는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놀라운 일을 경험하며 고통과 상심을 기쁨과 행복으로 바꾸었죠. 바로 죽었던 오빠 나사로의 부활을 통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 고통과 상심을 기쁨과 행복으로 바꿀 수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의 괴로움과 상심이 바뀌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절망이었는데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주님이 어떤 일을 허락해 주시니까 우리가 기쁨으로 바꿨던 일들이 우리 입술 가운데 간증으로 나오는 것들을 경험하기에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나사로를 부활시킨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고통의 사망이라는 근본의 문제를 이미 해결해 주셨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로뿐만 아니라 자신도 부활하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인간의 모든 고통을 해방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확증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 부활의 능력을 지닌 예수님은 우리는 항상 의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부활이 누구 것이 되죠? 바로 내 것, 여러분의 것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라고 얘기하시고 이렇게 마무리하셨습니다. 이것을 너희가 믿느냐? 이것을 내가 믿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죽어도 살겠다는 말씀은 진정 마지막 날에 부활로 살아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겠죠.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끊을 수 없는 교제 속에서 날마다 영생을 누리고 살게 되는데, 이 영생의 삶을 너희들이 믿고 있느냐라고 주님은 질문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은 마르다의 답변을 이렇게 이끌어내시죠. 주님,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오늘 우리는 부활을 기뻐하지만 부활이 실제로 일어날 것이야 라는 사실을 여러분 제대로 믿고 있습니까? 오늘 사는 것도 고통인데, 오늘 사는 것도 피곤한데, 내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고 너무 사는 게 너무 힘든데 오늘 또 그런 실제로 그런 부활이 있는 거야? 라는 의문이 우리에게 질문이 돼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질문, 합당한 질문이죠. 그래서 오늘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오늘 나를 안전하게 하시는 축복, 오늘 우리 가정을 안정되게 하시는 그 축복, 오늘 내 문제를 해결책이신 그 예수님만을 우리는 생각할 뿐이지 부활의 예수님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죽음은 나로부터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렇지.
멀리 있는 얘기죠. 그러나 사랑하는 이들이 있었던 사람에게는 이 부활은 가장 가까운 이야기일 것입니다. 다시 살아날 수만 있다면, 오늘 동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다시 내 아이가 살아날 수만 있다면 밥도 같이 먹을 텐데, 같이 어디 갈 텐데 하는 이 벚꽃 피는 계절에 얼마나 이 가정이 뼈 아프고 사무칠까 상상이 안 갑니다. 저는 큰 교회 부목사가 되고 나서 5년 동안 100건이 넘는 장례식, 한 110건, 20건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장례를 치를 때 입감식 할 때는요, 직접 시신을 보게 되고 또 안수도 하게 되고 그렇게 하는데 2014년 12월 말이었습니다. 성탄절이 지나고 그 2주간의 시간, 성탄절 포함해서 한 2주간의 시간이었는데 그때 5건의 장례를 제가 치렀어요. 한꺼번에. 교회가 크다 보니까 제가 한 1000명 정도 섬겼었거든요. 근데 장례가 터질 때 한꺼번에 터지더라고요. 근데 그때 한꺼번에 터질 때, 5건이 터질 때, 제가 죽음에 여러 가지 모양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는 불쌍한 죽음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요, 안타까운 죽음이 있었어요. 세 번째는요, 뭐라고 할 수 없는 죽음이 있었고요. 네 번째는 기쁜 죽음이 있었습니다. 한 분은 평생 알코올 중독자로 살다가 말년에 예수 믿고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한 분은 열심히 예수 믿고 시무 장로를 하시던 중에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한 분은 중년의 나이에 예수도 제대로 믿지 못하고 자살로 돌아가셨습니다. 한 분은 예수도 잘 믿고 자녀들 잘 장성하게 한 다음에 기한이 차서 하늘나라 가셨습니다. 모두가 슬프고 아프지만 슬픔의 종류는 조금씩 차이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이렇게 죽을 것입니다. 그것도 앞도 뒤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죠? 부활이 있습니다. 부활은 영생을 말하고 영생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동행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때에 우리는 고통도 스트레스도 병든 것도 중독도 없는 행복과 즐거움이 넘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부활 때에 우리는 다시 좌절을 경험하지 않을 것입니다. 부활 때에 우리는 다시 경쟁에 내몰리는, 내쳐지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부활의 때에 우리가 돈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 모든 것에서 내버려지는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최선을 다해 부활을 앞둔 이 생의 사람으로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서부터 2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 하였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이 아니면 볼 수 없고 바라볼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약속하신 부활과 생명의 말씀을 듣고 믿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님이 자신이 부활이고 생명이신 것이 내 안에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는 것을 여러분들 경험하게 될 줄 우리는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사로야 일어나 나오라. 우리의 모든 절망은 하나님을 만나며 끝이 나지요. 우리의 모든 슬픔도 하나님을 만나며 끝이 납니다. 우리의 모든 아픔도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 납니다. 이것은 소망을 가진 자만이 누릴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소망을 가진 자만이 부활을 가질 수 있고, 소망을 가진 자만이 영생을 누릴 수 있고, 소망을 가진 자만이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소망이 무엇이죠? 미래에 미리 이미 준비된 것을 믿고 취하는 것이 바로 소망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해결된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이 부활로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것도 여러분 믿으셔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부활하는 게 당연하겠지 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 부활을 자신만의 특권으로 자신만이 누리는 권리로만 여기지 아니하시고 당신을 믿는 이들에게 그같이 누리는 권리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아니, 만드셨어요. 이것은 뭐죠? 사랑입니다.
이제 이것을 믿는 우리는 사랑받는 자이죠. 사랑을 받으면 어떠하죠? 자꾸만 이끌려요. 사랑받는 자리에 자꾸 가기 원합니다. 아니, 무시받고 천대받는 곳에 가기 원하십니까? 아니죠. 사랑받는 자리에 자꾸 가기 원하는 거잖아요. 사랑받는 어떻게 하죠? 사랑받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님이 사랑을 주셨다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해야 되겠죠? 사랑받는 일을 하십시오. 자꾸만 사랑받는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들 그거 하지 않아도 사랑 이미 받으셨지만 그래도 사랑받는 자로서 사랑받는 일을 하십시오. 그러면 주님 뭐라고 하죠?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여러분을 칭찬하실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죽었던 나사로를 불렀습니다. 그를 사랑하기에 죽음의 깊은 절망 속에서 일으켜 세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로 삼으셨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부르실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아무개야, 나오라. 아무개야, 나오라. 너의 깊은 어둠의 죽음의 그늘에서 나오라. 절망의 그늘에서 나오라. 어둠과 아픔과 슬픔과 애통과 곡하는 그 모든 것에서 나오라. 내가 너와 같이 부활에 참여하겠다 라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이 여러분들 것임을 믿으며 오늘 부활의 승리를 맛보며 부활을 가지고 살아가는 부활의 인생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